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밤입니다. 현재 맨하탄 앞에 바다에 있습니다. 유람선을 타고 있고 지금 East River에 있는 브루클린 브리지를 통과하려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브루클린 브리지. 여기가 맨하탄이고요. 저 멀리 자유의 여신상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은 어, 브루클린입니다. 뉴욕의 브루클린. 범죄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영화에도 많이 나옵니다. 이제 웰컴이라고 써있는 이 자리가 브루클린의 중심가입니다. 이 다리는 브루클린 브리지입니다. 현재 브루클린 브리지를 밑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차가 지나가고 있는 저 다리가 맨하탄 브리지입니다. 브루클린 브리지 뒤쪽에 있는 저 맨하탄 브리지는 이 층입니다. 이 층 위에는 차가 다니고 아래층에는 철도가 다닙니다. 브루클린 브리지의 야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뉴욕의 명소입니다. 이 다리 밑을 지금 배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맨하탄 방향의 야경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게 브루클린 브리지 다리 아래입니다. 현재 다리 아래를 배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맨하탄 방향의 브루클린 브리지 다리 아래입니다. 막 다리를 통과해가지고 밑에서 올려다보는 광경입니다. 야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맨하탄 동쪽 강가로, 강변도로로 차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뉴요커들의 출퇴근 모습입니다. 퇴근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기 Brooklyn Bridge 뒤쪽으로는 월드 트레이드 센터의 에, 빌딩, 새로 지은 빌딩입니다. 옛날에 쌍둥이 빌딩은 구일일 테러로 무너지고 현재는 싱글 빌딩이 저렇게 서 있습니다. 현재 오른쪽에 지나고 있는 다리는 맨하탄 브리지입니다. 브루클린과 맨하탄을 연결하는 어, 아주 멋진 다리입니다. 일 층으로는 어, 전철이 다니고 위에 이 층으로는 어, 차들이 다닙니다. 새로 지은 오피스 빌딩이고 아파트 빌딩입니다. 어, 맨하탄 브리지 아래 광경입니다. 다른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고요. 왼쪽에 브루클린 지역입니다. 브루클린의 모습입니다. 에, 강가로는 고급 레스토랑이 있고요. 저녁 식사 한 번에 오백 불, 육백 불 하는 고급 레스토랑들입니다. 이 위로 보이는 다리는 퀸스보로 브리지입니다. 스파이더맨 영화에 나오는, 나오던 다리입니다. 저 다리로 스파이더맨이 날아다녔죠. 저 거미줄을 타고. 그 영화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강물은 East River입니다. 맨하탄의 동쪽을 흐르는 강입니다. 서쪽으로는 허드슨 강이 흐르고요. 동쪽으로는 어, East River가 흐릅니다. 맨하탄 브리지와 어, Brooklyn Bridge가 겹쳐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멀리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보이고요.
아름다운 야경입니다.